국토 골다공증이라 불리는 지방 소멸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선 경제 성장의 기초가 되는 일자리가 지역에 활성화돼야 합니다. 수도권으로의 일자리 쏠림과 이로 인한 청년 인구 유출이 계속되는 한 지방이 힘을 쓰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수도권이 비수도권에 비해서 이십칠 퍼센트 정도 숫자가 적은 상태였는데요. 이천십사 년 이후에 그 숫자가 오히려 수도권이 비수도권에 비해서 일자리가 더 많아지게 되는 이러한 이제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특히 청년의 경우가 그러한데요. 아, 지역에서 많은 청년들이 수도권으로 집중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지역 균형 발전을 이끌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국 각지의 지방자치단체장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누구보다도 지방의 특성을 잘 알고 있고 지역 주민들의 요구와 또 그리고 지역 주민들의 일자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지방정부입니다. 한국판 뉴딜의 성공은 지방정부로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합니다.
전문가들은 제조업 중심의 지자체에서 서비스 산업과 결합한 고부가가치 일자리를 만들어내지 못하면서 이십에서 삼십구 세 여성 인구의 이탈이 가속화됐다고 분석했습니다. 이 위기를 타개할 해결책으로는 지역끼리 힘을 모으는 초광역 협력을 대안으로 제시했습니다.
산업이나 인재 양성에 있어서 기존의 어떤 행정 단위를 뛰어넘어서 행정 단위들끼리의 협력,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특화 산업이라든가 특화된 인재를 양성하는 이러한 고민이 묻어있는 정책이다.
지자체장들은 지역의 환경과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한 독창적이고 획기적인 일자리 정책을 마련해 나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티비에스 서유선입니다.